자, 여러분 살 빼고 싶죠? 그러면 제 식단 한번 따라해보세요. 오전 아홉 시 첫 끼로 계란 두 개, 견과류 이십 그램 드세요. 이렇게 먹으면 아침에 혈당 안 오르고 충분해요. 저는 아침에 밥 먹고 꼭 커피 한 잔 합니다. 자, 오후 한 시 밥 먹으러 나왔어요. 오늘 두 번째 식사는 설렁탕입니다. 요즘처럼 날씨 추울 때는 뜨끈한 국물 먹어줘야 돼요. 보통 설렁탕에 고기가 많이 없어서 잘 안 먹는데 이 집은 고기가 많아서 가끔 옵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만두도 시켜 먹었어요. 우리가 다이어트 시즌에 식단하면서 돼지국밥이나 설렁탕 먹는 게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다이어트해서 대회 나갈 거 아니면 일주일에 점심 한 끼 이 정도 먹는 거 괜찮아요. 밥 먹고 달달한 게 땡겨서 우유에 믹스커피 넣고 shaking 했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자, 저녁 여섯 시 오늘 마지막 식사 닭가슴살 백 그램, 감자 백오십 그램 먹었어요. 저녁은 여섯 시 이전에 먹고 단백질 꼭 드세요. 탄수화물은 야채로 섭취하면 좋아요. 일 마치고 체육관 와서 계단 한 시간 탔어요. 끝!